아사이베리랑 블루베리랑 아사이베리가 사실 더 비싸거든요. 근데 꼭 아사이베리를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나. 지금 저희들이 이 아사이볼을 접해 있는데,
아, 저는 갱년기 때문에 드셔보셨는지 알았는데.
아, 그것도 맞아요. 몇 년 전에는 약으로 먹은 적이 있어요.
<laughs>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음식 정도로 해결 안 됩니다.
아, 이정은 선생님은 사실 엠지 세대잖아요. 그래서 너무 놀랐거든요, 사실은.
좀 트렌드를 막 그렇게 쫓아가는 편은 아니어서.
네. 아, 쫓아가다 못해 그냥 안 가시는 것 같은 그런
네.
아, 취향을 강요하지 마세요.
느낌이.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네, 국밥을 좋아하는 여자들이 만나서 음식에 대해서 맛과 건강을 평가하는 건데요. 무슨 말이냐고요? 즉, 우리끼리 알아서 잘 평가해보겠다, 이런 뜻이죠.
잘 먹어보겠다.
<laughs> 네.
맛있게.
네, 그래서 오늘 먹방을 함께 하실 선생님 한 분 모셨는데요. 구강내과 전문의 이정은 선생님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자, 그러면 저희의 국밥 소울리스트로 잘 들어오셨는지 한번 평가하기 위해서 선생님의 최고 국밥 일 등 뭐예요?
아, 전 사실 고향이 부산이어서 네, 부산식 돼지국밥 제일 좋아합니다.
아, 예.
아, 부산 출신이시잖아요.
아, 이거 저랑 맞았어.
네.
예, 돼지국밥도 맞았어.
선생님은, 아, 저기 이 작가님은 순대국밥도 좋아하고 대부분의 국밥을 좋아하죠.
<laughs> 네. 아, 네. 그렇긴 합니다.
저는 약간 수준 높은 선지국밥 좋아합니다.
아,
어,
네, 오늘 또 괴상한 음식 먹어본다고 하던데요.
예. 괴상한 음식이라니요. 이 프로그램을 들어오시는 분들이 아주 키워드 검색해서 다 들어오신단 말이에요.
아, 죄송합니다.
근데 네, 그런 분들이 좋아하시는 여성분들의 healthy food, 그다음 다이어트 음식으로 이제 아주 유명한 제품이죠.
아, 아,
아사이볼입니다.
아, 네. 아, 이거군요.
그래서 혹시 궁금한 게 두 분은 다 아사이볼을 드셔보셨는지.
선생님 드셔보셨어요?
저는 사실 디저트를 즐기는 편은 아니어서 네, 한 번도 먹어본 적 없고 사실 이번 코너 말씀해 주시기
아.
네.
전까지 아사이볼이 알지도 못했었어요.
<laughs>
들어본 적도 없었고.
네, 아, 네.
아, 이제는 아시죠?
그래서 이제 좀 찾아보니까 네, 오늘 한번
<laughs> 네.
네.
네,
먹어보고 평가 한번
네.
네, 네.
해보려고 왔습니다.
아, 네, 아니요.
네. 저는 전혀 관심이 없지만 저희 이제 가끔 등장할 저희 집의 그 이십 대 트렌디녀 덕분에 저는 이제 아사이볼에 대해서 이미 알고 있었는데, 작년에 이미 아사이볼을 한번 가지고 와서 이게 엄청난 거고 신세계 강남에서 줄 서서 사왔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먹어보라고 했는데 이건 도대체 무슨 맛이지 싶었는데 왜 이렇게 비싸지?
네. 네. 음. 네.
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올해 초에 아사이볼이 엄청 떠서 지금 저희들이 이 아사이볼을 접해 있는데,
아, 저는 갱년기 때문에 드셔보셨는지 알았는데.
아, 그것도 맞아요. 몇 년 전에는 약으로 먹은 적이 있어요.
<laughs> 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. <laughs> 네, 음식 정도로 해결 안 됩니다.
아, 이정은 선생님은 사실 엠지 세대잖아요. 그래서 너무 놀랐거든요, 사실은.
좀 트렌드를 막 그렇게 쫓아가는 편은 아니어서 네.
네. 아, 쫓아가다 못해 그냥 안 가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.
아, 취향을 강요하지 마세요.
아, 예, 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
그래서 이렇게 안 들어보신 분, 들어보셨지만 아사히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좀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그 아사이 볼의 아사히가 아사이 베리라고 하는 열매에서 시작이 된 건데요.
음. 음.
이 베리를 얼려서 퓨레로 만든 다음에 이것저것 토핑을 다 때려 넣어서 만든 한 끼 식사를 대신할 수 있는 이런 음식으로 지금 유명하죠.
음. 먹어보나요, 이제?
그래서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시간입니다.
네. <laughs>
먹어볼 건데요. 이거 먼저 한번 시식을 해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 선생님 한 번도 안 드셔보셨다니까 너무 궁금하긴 해요.
사실 어떻게 먹는 건지도 잘 모르겠어요.
네, 수저로 퍼서 드시면 돼요.
아, 많이 드시면 돼요.
<laughs> 퓨레가 다 밑에 있는 거예요.
라이더 친구들, 예, 라이더 친구들, 예.
그래서 이 제품이 퓨레 위에 이제 다양한 토핑하고, 저희가 이게 오천백 원이 기본인데요. 저희가 이제 선생님 오신다 그래서 꿀 추가해가지고 가지고 이제 고가템으로 저희가 이제 만들었습니다.
네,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 꿀 추가 전에가 삼백오십 킬로칼로리예요. 그래서 그 위에 이제 이게 추가가 되게 되면은 당연히 칼로리가 올라가는 거죠.
어떠세요, 선생님? 너무 궁금해.
이게 그렇게 소극적으로 드시면 안 되고요. 이게 토핑이랑 같이 비빔밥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비빔밥에 밥만 드시면 안 되고 이제 나물이랑 같이 이렇게 드셔주시면 드셔.
<laughs> 소극적으로. 나물이랑 거의 과일만 드신 것 같은데요.
<laughs>
아사히 피레를 드셔야 돼요.
아니, 아까 전에
툭 쳐서
아니, 선생님 디저트는 안 드신다고 했지만 이게 사실은 한 끼 식사 대용이라 가지고.
<laughs> 삼백오십 킬로칼로리면 밥 한 그릇보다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칼로리로는 뭐 밥을 앞, 앞질렀죠.
사실 흔히 먹는 그 베리 스무디 같은 맛이기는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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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거기 이제 토핑을 올려가지고 있는 거고, 말씀하신 대로 꿀을 듬뿍 추가해 주셔서 꿀맛이
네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아주 많이 나네요.
어, 그 맛이 드시죠?
네.
음, 마, 마, 맛있습니다.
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는 원래 아사이족들이 이거를 그 고지에서 고산에 있는 아사이베리 나무에서 따가지고 이천십이 년에는 삼십오 톤, 그러니까 아파트 이십 평 아파트 한 반칸 정도 생산이 되다가 최근에는 팔천백오십팔 톤, 이건 오 층 아파트 한 채 가격, 한 채만큼 지금 이게 지금 생산이 되고 있고 주요 산지는 브라질이에요.
음. 맛있어.
이 메가커피 제품이 제일 좋아요. 왜냐면 오천백 원이면 허락할 수 있다.
음.
요 정도의 맛으로. 오천백 원이면 요즘에 편의점에 김밥 한, 한 줄 반 정도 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그 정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.
혹시 선생님 이거 그 아침 대용으로 이렇게 운동 매일 하시잖아요. 끝나고 드시는 거 어때요?
이 아사이 베리가 다른 뭐 블루베리나 베리류에 비해서 뭐 불포화 지방산이나 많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어.
그래서 다른 베리에 비해서는 조금 포만감이 느껴질 수는 있을 것 같다.
음.
그리고
네.
음,
먹어보니까 약간 안쪽 밀도가 좀 찬 느낌이기는 해서
음, 음.
어.
그래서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것 같아요.
아.
저한테는 좀 부족할 것 같습니다.
같아요. <laughs>
아. 두 번째는요, 선생님 위해서 특별히 아주 고급 버전, 저희 딱 프로그램 딱 취지에 맞는 고급 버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.
음.
아사이볼의 원조격인 오크베리를 준비했습니다.
드디어 왔군요.
네, 그래서 저희가 두 가지를 준비를 했어요. 선생님을 위해서.
제일 작은 것과 제일 큰 것입니다.
네, 작은 거는 지금 망고 망보라고 해서 인기템이거든요. 이게 만 오천 원, 그리고 지금 이게 더 오리지널, 그래서 만 칠천 원짜리를 이렇게 두 가지 맛을 준비를 했고요.
이게 만 오천 원이라고요?
만 오천 원, 만 칠천 원.
예. 저도 이 가격을 처음에 모르고 먹었을 때는 많이 먹었어요.
<laughs>
근데 이제 제 돈 주고 사 먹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이제 왜 식사 대용인지 알겠더라고요.
음, 금액이 식사 대용이네요.
예, 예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국밥 두 그릇을 때릴 수 있는 그런 <laughs> 가격이긴 합니다.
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제 망고민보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이게 아사히 퓨레 이 중간에 이제 망고 퓨레가 들어가 있고요. 그 밑에 이제 그릭 요거트가 들어가 있고 각종 토핑이 들어가 있는 형태고, 디 오리지널 같은 경우는 아, 여기 중간에 이제 코코넛이 이제 들어가 있는 상태고, 이건 땅콩 버터예요. 네.
국밥을 드시는 마음으로 한번.
오리지널 먼저 먹어,
네, 보고 계시는 게 디 오크라는 사이즈고요. 이게 더 클래식 제일 작은 사이즈인데, 이 정도를 제일 그 인플루언서들은 제일 많이 먹으면서 먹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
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생각보다 딱딱하네요. 많이 얼어 있어가지고.
음.
제가 안쪽 코코넛까지 한 번에 펄라, 퍼볼라 그랬는데 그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.
네.
위치 천천히 먹어볼게요.
<laughs> 네, 바나나예요.
이건 뭔가요? 바나나인가요?
이걸 어젯밤에 저희가 <laughs> 공수를 해가지고 애가 조금 약간 녹으면서 토핑이 밑으로 들어갔어요.
블루베리가 어딨나요?
블루베리도 이제 어딘가 속에 빙하, 빙하 속에 공룡 화석처럼.
중간에, 네네네네. 다 먹다 보면 드실 수 있어요.
네, 이제 맛은 어떠신가요?
확실히 메가커피 버전보다는 당류가 훨씬 덜 들어간 느낌이기는 해요.
음. 아.
그 가당을 첨가해서 만든 퓨레 같지는 않고, 그리고 이제 이 과일이 물론 이제 지금 조금 얼어 있지만 생 과일이 많이 들어가고 하면 오히려 이거는 식사 대용으로 쓸 수도 있겠다.
음. 음.
어, 네네.
인플루언서 분들이 예, 그런 생각이 조금 녹고 나면 밑에 <laughs> 땅콩버터랑 코코넛도 한번 같이 먹어보고 싶긴 한데, 이런 부분들이 너무 과하지만 않으면은 질릴 때쯤 되면 이제 여기 맛이 나오고 뭐 이런 식이 아닐까 싶네요.
네네네. 네. 아, 네. 음.
시각적으로 너무 과하지 않나요? <laughs> 너무.
저는 이게 초콜릿 같은 색이어서 초콜릿 같은 맛일 줄 알았어요.
뭐가 과해요? 아, 그래서 미각을 잡는
근데
음.
거죠.
네, 근데 초콜릿 같은 맛은 아니고 생각했던 스무디보다 덜 달아요.
시각적으로. <laughs>
어, 덜 달아요. 이게 처음에 이천십일 년에 그 더현대에 처음에 팝업이 있을 때 오크베리 대표님이 브라질 분이 한번 오셨었어요. 그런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에 우리나라에 이제 지사가 만들어졌고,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 신세계 강남 스위트파크 있잖아요. 거기랑 그 다음에 더현대 전체가 다 이제 입점을 해갖고 이번에는 플래그 스토어까지 하나 생긴 상태인데 좋은 음식이긴 한 것 같아요.
됩니다.
이게 완전 다 백 퍼센트 all natural. 그 화학 제품들이 들어가 있진 않고, 그다음 오가닉하고 이제 비건한 거기 때문에 동물과 관련된 건 하나도 없고요. 그리고 글루텐이랑 컬러링이랑 트랜스 팻이랑 콜레스테롤 사, 네 가지가 다 프리예요. 근데 그거를 어디다 써놓지 않아요. 그걸 찾아봐야 돼. 찾아보면 저 구석에 있어요. 아니면 토핑을 마음껏 선택하세요. 뭐 이런 거 정도가 써 있어서 보이지 않았지만 꽤 좋은 음식일 가능성이 크다. 아.
요것도 한번 드셔보세요. 이건 제가 이거를 좋아하는데 망고 맘보라고 해서 망고 맛이거든요. 여기 안에는 어떤 게 들어가 있냐면 블루베리, 아몬드, 망고 퓨레, 플레인 요거트, 꿀 맛있는 것만 다 넣었습니다.
한마디로 얘보다 달단 얘기예요. 그래서 좋아하는 거예요.
한번 드...
<laughs> 음, 블루베리 있잖아요, 선생님.
또 건강한 맛이기는 해요. 달지는 않고.
개인적으로 저는 이 블루베리는 되게 대중적이잖아요. 아사이베리랑 블루베리랑 아사이베리가 사실 더 비싸거든요. 근데 꼭 아사이베리를 이렇게 해서 먹어야 되나, 블루베리로 퓨레를 해서 먹으면 안 되나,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.
너무 맛있어. 어. 아니, 왜냐면 이런 리액션이 안 나온 게 너무 충격이거든요.
아, 선생님 운동 되게 좋아하시잖아요. 운동 딱 끝나고 나서 제가 이거를 딱 하나 이제 어, 선생님 우리 같이 그 오크베리 먹으러 갈래요? 이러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?
오크베리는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아, 메가커피는 안 될 것 같고, 아, 이거는 안 될 것 같다.
커피는 안 될 것 같고, 이거는, 네, 이거는 운동하는 사람으로서 먹으면 안 될 것 같고, 이거는 이제 운동한 이후에 뭐 좀 포만감을 느끼고 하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음, 시원하게 삼백오십 칼로리라도.
그래서 먹는 삼백오십 칼로리여도 뭐 이게 무조건 칼로리를 섭취를 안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 뭐 조금 바나나나 이런 건 일부러 먹고 하잖아요.
네, 괜찮. 네. 어, 아, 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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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래서 괜찮을 것 같은 생각입니다.
아, 생각이 드시고, 임플란트 수술했다.
네.
그럼 임플란트 수술 후에 오크베리 괜찮을 것 같으세요?
원래 보통은 이제 저희가 수술 후에는 약간 식은 죽 같은 거 드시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.
음.
그 이유가 좀 이제 온도가 차가운 걸 먹어가지고 붓기를 빼는 느낌도 있지만, 죽 같은 경우에는 정제된 당이 아니니까 사실 구강 내의 환경을 막 악화시키는 그런 성분은 아니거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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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. 네네네.
일반 탄수화물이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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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근데 여기는 어쨌든 약간의 이제 과당이 들어가 있으면 특히 이런, 예, 그 뭐 망고나 뭐 이런 과일 같은 게 들어있으면 저런 게 이제 구강 내 환경을 좀 악화시킬 수도 있고, 그리고 견과류 같은 거는 수술 부위에 끼일 수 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메가커피. 에, 음, 음, 음,
그거 대신에 먹는 거는 좀
음.
헉, 진짜요?
<laughs> 여러모로 영향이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
<laughs> 최근에 제가 사랑니 뺐는데 사랑니 빼고 나서는 또 아이스크림 먹으라고, 아이스크림 먹으라 그랬나 대고 있으라 그랬나, 나는 먹었는데 아이스크림 <laughs> 아이스크림 먹으라고 그런 줄 알고 먹었는데 사랑니 빼고 나서는 그래도 시원하니까 추천할 만하지 않으세요?
음. 네? 먹어, 먹으면 돼요, 먹으면 돼요.
보통 이제 아이스크림을 대고 있거나 얼음을 물고 있거나 뭐 이렇게 해서 온도를
네.
아, 아, 네네네네.
직후에 또 낮추려고 그렇게 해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사랑니 발치 부위에 들이 낄 수 있으니까
아, 낄 수
아.
그 말씀하신 아이스크림도 만약에 먹으라고 하셨다고
있으니까.
음.
하면 견과류나 이런 거 뿌려진 거 말고 그냥 통으로 된 뭐 바닐라 아이스크림,
음,
아, 네.
뭐 요거트 아이스크림 이런 거
음, 아, 아마 얼음을 물고 있고 아이스크림 대고 있으라는 건데 내가 섞어서 먹은 거.
그러, 그러셨을 것 같아요.
<laughs>
지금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, 마켓컬리라든지 쿠팡 같은 데에서 인기템이거든요. 집에서도 이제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제품이 이렇게 있습니다.
근데 이거 너무 비싸던데?
네, 조금 <laughs> 가격이 두, 종류는 두 가지가 있어요.
어,
과당과 무과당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. 여기 위에다가 토핑을 이렇게 얹는 제품인데요.
어, 뿌려서 먹는 거.
이렇게 하나가 한 칠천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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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제 선생님을 위해서 또 하나를 더 준비해봤습니다.
<laughs> 근데 비주얼이 너무 안 먹고 싶게 생겼다.
이거는
<laughs> 이게 뭐야?
아니 아니 제 말은 임플란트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피에만 먹으면 괜찮잖아요.
먹고 싶겠어요? 이것만? <laughs> 안 먹는, 안 먹고 싶을 것 같은데.
먹고 싶은, 먹고 싶은데요? <laughs> 먹고 싶은데요? 무슨 말씀이에요? 먹고 싶은데요?
어, 일단 그냥 이대로 먹는 건 괜찮은데 이 위에다가 뭔가를 지금 뿌리면 문제라고 하실 것 같은데.
얘기하지 마세요. 이거를 뿌리는 순간 기분이가 많이 좋습니다. <laughs> 네.
아, 어떠세요, 선생님?
약간 제형이 달라요. 이런 거는 이제 얼음을 갈아가지고 같이 넣었으니까 조금 더 차갑고 그런 이제 디저트 같은 느낌으로 먹는 거고, 이거는 저는 느끼기에는 오히려 뭔가 다른 음식에 올라가는 재료 같은 느낌인데요.
어. 음. 음. 음.
다 먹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고,
어.
음, 아까 선생님이 아사이베리가 영양성분이 블루베리보다도 더 훨씬 좋다고 하셨죠.
어, 좋다기보다는 불포화 지방산이랑 식이섬유 같은 성분이 좀 더 많아요.
아, 성분이 좀 더 많다. 그거 이외에는 거의 비슷한가요?
음.
다른 거는 크게 차이는 없고 비타민 같은 경우는 조금 오히려 적은 편이고.
음, 그러니까 거기에 비하면은 아사이베리가 지금 당류, 지방, 뭐 이런 다양한 탄, 탄단지 면에 있어서나 이제 다양한 성분 면에 있어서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 부분이 되게 강점이긴 한데 다른 건 블루베리랑 되게 비슷한 상태고, 가격대가 이제 문제인데 아사이베리가 아, 그 기본적으로 당연히 생산량이 적다 보니까 생산지가 블루베리는 한국에서도 사천사백 톤, 브라질에서만 팔천백오십팔 톤 이제 이런 상태니까 물류비가 발생을 하는 거죠.
그 가격대는 어때요? 아, 네. 아, 물류비. 네.
물류비가 발생을 하니까 아사이베리의 가격이 확 올라가게 되는 상태입니다.
아, 음.
그러다 보니까 가격 대비해서 얻게 되는 베네핏이나 이런 부분들이 아주 높다고 이제 판단을 하시기에는 가성비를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떨어지실 수 있지 않나.
음.
그러니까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이걸 어디다 얹어서 먹는다. 그럼 같은 제형의 블루베리를 먹게 되면 요 제형 가격의 한 반값 정도로 우리가 할 수 있고, 우리나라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, 저도 마찬가지지만 좋아하는 어떤 그 생식품의 사자성어 있죠.
아, 네.
신토불이.
아, 예.
네.
<laughs> 신토불이.
<laughs>
전통적인 아사이 볼이 사실 브라질에서 온 게 맞긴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봤는데 원래 그 브라질의 전통 원주민들이 이 에너지를 좀 내기 위해서 전통적으로 아사이 베리를 먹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때 당시에도 이 죽으로 만든 다음에 물,
음,
이거를? 베리를?
요런 식이겠죠?
응, 죽으로 만든
어, 아,
죽이라는. 음.
다음에 이렇게 얼리진 않고 죽으로 만든 다음에 그 위에다가 물고기를 <laughs> 얹어서 네네네 먹었다고 해서 그건 저도 좀 사양을 하겠어요.
요렇게, 요렇게, 네. 네. 음.
거기에서 이제 시작된 게 오늘날의 이제 스무디 볼로 이제 만들어진 거라고 하더라고요.
아니, 이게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정리하면서 보면 이 오크베리도 그렇고 메가커피도 그렇고 저희들이 아까 이 작가가 계속 얘기하는데 한 끼 대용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근데 여기서 저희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해봐야 될 건 과연 이게 한 끼 대용이 가능할 것이냐. 그러니까 다이어터들의 한 끼 대용. 실제로 보면은 이 오크베리가 미국 안에서 되게 이제 처음에 바이럴이 될 때 말이죠. 오크베리 지점들이 미국 안에 서른다섯 개가 있는데 근데 그 서른다섯 개의 매장이 서부나 남부에 있어요. 여기 미란다 커나 뭐 이렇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인플루언서들이 이 컵을 다 들고 사진 찍었단 말이에요.
어, 저도 봤어요.
미란다 커는 오크베리를 먹었을까요?
음.
뭐 컵 줬을 땐 먹었을 수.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컵 줬을 때 먹었을 수 있겠죠. 네. 그러니까 그렇게 놓고 볼 때 이게 한 끼 대용 식사로 슈퍼푸드라는 이름에 맞게 식사를 대용할 수 있을 것이냐가 사실은 정리를 우리가 해봐야 되는 내용일 것 같은데, 그걸 정리하는 주제, 제 질문으로 선생님이 이제 구강내과 전문이시니까 아사이베리 퓨레 베이스에 지금 아사이 볼이라고 얘기하는 거, 그다음에 그 그릭 요거트 베이스의 요거트 볼이라고 얘기하는 거, 이 두 가지를 비교해 볼 때 전반적으로 어떤지, 그리고 구강 건강에는 어떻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정리해 주세요.
뭐 그 그릭 요거트 볼이나 지금 제가 먹어본 이런 아사이 피레 볼 입안에서 남아있는 뭐 점도나 이런 부분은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고, 또 토핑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음.
음. 음.
추가될 수 있는 영양소는 달라질 수 있는데요. 그 두 가지 제일 큰 차이는 아사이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베리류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무기질이나 비타민이나 아니면 이제 항산화 물질, 그리고 아사이 베리만의 좀 특성으로 뭐 불포화 지방산이나 식이섬유 같은 거를 위주로 좀 섭취하기 위해서 먹는 그런 식사 대용의 제품이라고 하면, 그릭 요거트 같은 거는 이제 유산균 같은 성분들이 좀 들어있고, 대신에 뭐 아사이 베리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그런 식이섬유 재질이나 아니면 그 비타민류나 이런 거는 조금 더 떨어질 수는 있어요.
음, 음.
어, 어떤 성분이 어떤 것이 본인한테 더 충족되는 게 좋은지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을 것 같고, 식사 대용이라고 해서 이거를 모든 끼를 다 이걸로 채우면 영양의 불균형이 오겠죠.
음. 음.
<laughs> 뭐 한 끼 뭐 정도는 이런 걸로 대체를 하더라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뭐 탄수화물이나 단백질 같은 것도 같이 섭취를 해줘야 어, 식사 대용으로서의 가치를 하지 않나.
음. 아무것도 모르는 제 입장에서 유산균 하면 왠지 선생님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 그릭 요거트 하면 후한 점수를 주진 않으셨나요?
유산균은 또 따로 할 얘기가 있을 거니까 네, 다음 기회에 말씀해 주시면.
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
그러면 저희가 지금까지 이제 맛도 보고 트렌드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알아가는 시간이었는데요. 건강에 대한 이야기까지도 오늘 다 하셨습니다. 일단은 제가 좀 궁금한 게 선생님이라면, 대표님이시라면 어떤 분한테 이 제품을 좀 추천해 주시고 싶으신지.
일단 저는 처음 들어봤지만 이 아사이베리, 아사이볼이라는 키워드가 핫하다고 하니까 어, 이런 그 재료를 이용해서 요리에 활용해보고 싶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퓨레 형태 사용해보셨을 때 좋으실 것 같고, 그리고 아까 제가 오크베리 먹어봤을 때는 운동 직후에 식사 대용으로 과일 먹고 우리가
네. <laughs> 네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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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, 음.
일시적인 탄수화물 섭취 위해서 이런 어, 과일 제제를 먹을 때 같이 복용해볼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입니다.
음. 혹시 꿀은 빼야 될까요?
꿀은 빼야죠. 꿀은 빼고 정제된 가당은 빼고 이 이제 매트한 상태로는 예, 음, 그런 때 활용해 볼 수는 있을 것 같다.
네, 네, 네. 네. <laughs> 매트한 상태. 네. 음.
기분이 좋던 것도 빠질 것 같아요. <laughs> 원래 약간 예.
<laughs> 아, 아, 저, 저는 요거는 사실은 다 아무한테도 추천하고 싶지 않고요.
네.
일단 너무 비싸고 너무 당이 많아서 추천하고 싶지 않고, 선생님이 아까 전에 만들어주신 그 신규 메뉴 있잖아요.
어.
생선에 곁들인 퓨레.
어.
음, 브라질식.
네, 요거는, 네, 브라질식 퓨레.
그러면 제가 대신 먹어드릴 테니까 뭐 사주시면 몇 끼라도 먹겠습니다.
네. 정리하시죠.
<laughs> 예. 이제 저희들의 마지막 관문이 남았는데요. 저희 프로그램 이름 덴슐랭처럼요. 저희들이 오늘 먹고 그다음에 가성비, 가격에 대한 이야기도 했고 건강에 대한 이야기도 했는데요. 이걸 종합적으로 한번 평가를 해보려고 해요. 앞에 보이신 요 세 가지가 있거든요. 이 세 개의 점수표 중에서 각자 생각하시는 표를 점수를 주시면 되세요.
그럼 만점이 구 점이네요.
One star, two star, three star로 하겠습니다.
아까 이정은 선생님 질문 있으셨어요. 점 오 스타는 없냐고.
점오 스타?
네, 이 점 오 스타 이런 거.
어, 예, 그만하시죠.
네.
<laughs> 어려운 건 안 돼.
<laughs> 아, 아, 한 번에 다요?
산수가 어려우면 안 돼. 네. 한 번에 다 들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일 점이요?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점이 아니라 일 별, 별, 네, 일 별, 일 스타.
아, 일, 일 스타요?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에요?
네, 네. 아, 뭐 자기 마음이죠. 저, 일, 아, 저는 싫다니까요.
아니, 왜 일 스타예요?
<laughs> 저는, 저는 일 스타요. 네, 저 일 스타 하겠습니다. 네, 원 스타.
저는 사실 이 점 오 스타 드리고 싶었는데 점 오가 없어서 네.
네. 아, 그럼, 그럼 반올림해서 삼 스타
음.
<laughs> 삼 스타로 하기에는 너무 꿀이 많이 들어갔어요.
줘야죠. <laughs> 네.
아, 영 점 오는 그럼
음.
아.
꿀에서 빠진 거예요, 선생님?
영 점 오는 꿀에서
아,
아, 영 점 오
받았습니다.
네.
꿀에서 빠진 거예요.
오늘의 덴슐랭 점수는요? 점수 매기기 너무 힘들거든요? 네.
네, 네, 네.
투 스타입니다. 네.
두근두근 하는 동안에 계산했죠.
예, 예, 예.
<laughs> 아, 네.
다음부터는 그 계산기 또 같이 좀, 네, 예, 아무튼, 네.
<laughs> 네.
오늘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덴슐랭 평가를 원하시는 음식이 있다. 그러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요. 앞으로도 계속 보시고 싶다, 제가 잘 먹는 모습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요, 좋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우리 다음에 또 먹어요.